안녕하세요. 핫이슈 팡팡입니다. 최근 할인 중인 노트북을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드디어 재입고된 가성비 게이밍 노트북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워낙 가성비가 좋아서 이전 영상들에서 다루었는데 빠른 품절이 섭섭했던 제품들이에요. 100만원 초반의 17인치 가성비 노트북으로 최근 쿠팡에서 제일 잘 팔리는 게이밍 노트북 중 1위부터 4위까지 판매 순위에 있는 4가지 노트북을 리뷰하고 추천합니다. 이번 역대급 할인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품절되기 전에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첫째, 에이수스 2024 로그 스트릭스 G16입니다. 사실 23년간 스펙 구성은 같은데 다른 점은 신기하게 대폭 낮아진 가격입니다. 23년도 반응이 좋아서 24년의 역대가 스스로 부수고 사전 예약을 걸어버린 에이수스로 최종가 169만 원대 구매 가능합니다. 소곤소곤 말씀드리면 이전 모델은 같은 스펙으로 200만원대가 넘는 가격을 유지 중이었습니다. 노트북 CPU 최종 보스 13980 X RX 4060 넉넉한 1톤 SSD 기본으로 출시했습니다. 고성능의 핵심 부품뿐만 아니라 품질로 정평이 나있는 네뷸라 디스플레이는 QHD 해상도 500니트 밝기 240 주사율 CIP3 100% anti-glare HDR 돌비 비전까지 QHD 급에선 상위 디스플레이를 탑재했습니다. 확실히 200만원대 이하에서 접근 가능한 가장 고품질입니다. 여기에 liquid metal thermal full size heat sink와 G-Sync PD 충전까지 부가 기능도 하이엔드급 노트북 못지않게 장착되었네요. 사실 게이밍만으로 사용하기엔 아까운 노트북 이 정도예요. 최고 성능 인텔 CPU 조합이라 전문 작업도 쾌적하게 가능합니다. 오히려 무난한 램 16기가가 아쉬울 정도라서 램만 추가 장착해 주신다면 더욱 성능이 우수해 집니다. 이 가격대 급에서는 가장 가성비가 좋은 제품입니다. 디스플레이 품질까지 신경 쓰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화면 크기가 조금 작더라도 가벼운 무게로 휴대성과 디스플레이가 중요하신 분들께 좋은 제품입니다. 둘째, MSI 2023 브라보 17 4062 재입고 되었습니다. 특가 기준 100만원 초반 가격에 4060 17인치 대화면의 조합으로 재입고와 품절을 반복하고 있어요. 가성비 17인치 그리고 RX 4060의 세가지 키워드 조합으로는 이만한 노트북이 없네요. 탑재된 CPU 라이젠 7 7735HS 성능은 벤치마크 점수로 12700H 비교하면 비슷하거나 약간 높은 수치입니다. 빅터스 16 4060 모델의 CPU 비슷한 정도예요. GPU 역시 미들맨이 RX 4060과 100W 준수합니다. 최상호 기준 오버워치 160프랑면 최신 스팀 게임들도 국민 옵션으로 쾌적하게 플레이 가능합니다. 여기에 먹스 스위치 DLSS 3.0을 잘 활용한다면 앞으로 쭉 고사양 게임에도 충분한 가성비 노트북으로 자리매김할 것으로 생각되네요. 조금 아쉬운 점은 디스플레이 밝기와 PD 충전 미지원 부분인데요. 이 부분으로 가격을 덜어낸 것 같습니다. 17인치 full HD 144로 스펙 자체는 만족할 만한 수치지만 밝기가 250니트 2.2 조금 아쉽네요. 물론 실내 사용이 주인 대화면 게이밍 노트북 특성상 크게 불편하진 않을 정도이고 가격 생각하면 사실 납득 가능한 수치로 보여지긴 합니다. 램과 SSD 무난하게 탑재되어 제 성능을 잘 발휘하는 노트북입니다. 100만원 초반대로 17인치 이상 큰 화면과 RTX 4060 장착 모델을 찾아보셨으면 가장 합리적인 제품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랜저처럼 단단히 자기 위치를 지키는 어디에 내놔도 괜찮은 그런 게이밍 노트북입니다. 딱 이 제품으로 가이드 잡으셔서 위아래로 비교하셔도 좋고 시간 없으신 분들은 그냥 사셔도 됩니다. 셋째, 바로 HP오멘 RTX 4060인데요. 현재 할인이 잘 들어가서 최종가 150만원대 구매 가능합니다. 속곤속곤 말씀드리는데 지금 여기 해당되는 카드가 있으시면 핫딜가 140만원대까지 내려갑니다. 핫딜은 워낙 품절이 빨라서 사실 150만원대로만 잡으시면 베스트입니다. 100만원 초반대 극단적인 가성비 제품 말고 너무 비싼 200만원대 하이엔드는 부담스러운, 그럼에도 구매해야 할 딱 괜찮은 제품이에요. 장착된 CPU AMD 라이젠 7 7840HSN 5나노 신공정이 적용된 CPU 시네벤치 31,324 기록해서 15% 빠른 성능과 54% 향상된 배터리 효율을 달성했어요. 여기에 RTX 4060 140W 26.1인치 QHD 해상도 240 주사율 300니트 밝기는 탄탄한 모습입니다. 32GB 램 512GB SSD Pro 기본기도 좋고 윈도우 PD 충전 쿨링 성능과 같은 부가 기능도 충실합니다. 이 정도면 지금 폼이 어마어마한 최신 스팀 게임들 헤럴드를 비롯해 헬다이버즈 2까지 쾌적하게 돌아가고 사진 영상 편집 등 전문 작업에도 준수한 스펙이라 메인급 노트북으로 손색이 없네요. 물론 순수한 가성비만 따지자면 빅터스 대략 2에서 30만원 차이 나거든요. 그래서 항상 많은 분들이 고민하시는데 윈도우 10만원 램 10만원 쿨링과 키보드 같은 부가 퀄리티까지 감안한다면 안정적으로 편리하게 사용하시는데 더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어요. 누구나 먼저 찾아보는 그런 거 있죠. 게임 작업 모두 가능하고 윈도우 10이 설치되어 있고 가격까지 괜찮은 제품, 그 제품이 바로 딱 이 제품 오멘 16입니다. 소곤소곤 말씀드리면 어디 가서 오멘 샀다고 해도 나쁜 소리는 듣지 않으실 거예요. 넷째, 14인치 게이밍 노트북 에이수스 ROG 제피러스 G14 모델로 최근 1위 판매 제품인데 외관 사이즈는 가로 312mm, 세로 227mm, 두께 18.5mm이고 무게는 1.7kg으로 뛰어난 휴대성을 갖춘 게이밍 노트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측면 포트는 오른쪽 USB 타입 포트 2개, USB 1개, 마이크로 슬롯이 있고 왼쪽에는 HDMI 단자 USB 포트 오디오 컴포 잭이 있습니다. 디자인이 너무 무심한 거 아닌가 생각할 수 있는데 상판에는 천자 49개의 미니 LED와 14,969개의 천공을 통해 다양한 애니메이션 효과를 연출할 수 있는 애니메 매트릭스 기능을 지원합니다. 이는 전작보다 라이트 개수가 19% 늘어나고 천공의 개수는 2배 가까이 늘어난 수치입니다. 애니메 매트릭스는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애니메이션을 활용해도 되고 추가로 다운받거나 사용자가 직접 제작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또한 오디오 소스를 감지해서 이퀄라이저 효과를 애니메이션으로 표현한 오디오 모드와 현재 배터리 상태, 날짜, 시간, 이메일 알림 등을 표기해주는 시스템 모드도 지원합니다. 애니메이션이 표현되는 걸 보면 정말 부드럽고 자연스러운데요. 나만의 개성을 표현할 수 있어서 다른 게이밍 노트북과는 차별화된 매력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주요 스펙을 살펴보면 CPU는 AMD Ryzen 9 6900X, 모바일 프로세서의 GPU는 AMD 라데온 RX 6800S를 탑재했습니다. 여기서 GPU는 마우스의 위치를 통해 화면 간의 연결을 물리적으로 변경할 수 있어서 이를 활용하면 보다 완벽한 게이밍 환경을 누릴 수 있습니다. 또한 CPU와 GPU 모두 최신 AMD 부품으로 AMD Advantage 설계를 적용했으며 디스플레이 독보적인 AMD 스마트 기술을 포함하여 고성능 게이밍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램은 DDR5 32기가, 저장장치는 NVMe M2 1TB를 탑재해서 별도의 업그레이드가 필요 없는 뛰어난 성능을 지니고 있습니다. 14인치 디스플레이는 자체대로 표준인 ROG Nebula 디스플레이 인증을 받았습니다. 여기서 ROG Nebula 디스플레이란 DCI P3 색 영역 베터 자드, 고해상도 및 고주사를 지원받는 속도 3ms 이하, 최대 밝기 500니트 팬톤 인증 등 여러가지 조건을 만족시켜야 하는데 ROG 제피러스 G14는 14인치 극대해상도 120Hz 고주사, CP3 색 영역 100% 팬톤 인증, 최대 밝기 500니트, 응답시간 3ms로 ROG Nebula 디스플레이 표준을 충족합니다. 또한 베젤이 얇고 바디 대비 스크린 비율이 91%나 차지하고 있어서 동영상 콘텐츠 감상이나 게임 플레이 시 확실히 몰입감이 뛰어납니다. 돌비 비전으로 풍부한 색상과 밝고 생생 화면을 즐길 수 있으며 AMD FreeSync Premium을 지원하여 부드러운 게임 환경을 제공합니다. 참고로 힌지는 180도까지 젖혀집니다. 키보드는 소음이 크지 않고 부드러우면서 편안한 타이핑이 가능합니다. 백라이트를 지원하고 터치패드가 전작에 비해 더 넓어져서 사용성이 좋아졌습니다. 상단에는 4개의 단축키를 배치하여 사용자가 필요한 기능들을 지정해서 쓸 수 있는 편의를 더했습니다. 실제 성능이 어느 정도일지 테스트하기 위해 노트북을 터보 모드로 설정하여 오버워치를 플레이해봤습니다. 해상도의 매우 높은 옵션으로 설정했는데 최소 93프레임, 최대 168프레임, 평균 130프레임으로 꽤 안정적인 결과가 나왔습니다. 모든 플레이어가 뒤엉키는 한타 싸움에서도 부드러운 움직임을 경험할 수 있었고 게임 내내 끊김없이 쾌적한 환경에서 플레이가 가능했습니다. 배그에서는 어떨까요? 우선 프레임 최대 해상도의 국민 옵션을 설정했을 때 최소 88프레임, 최대 189 프레임, 평균 139프레임이 나왔습니다. 신상도로 바꿔서 국민 옵션으로 설정했을 때는 최소 100 프레임, 최대 210 프레임, 평균 147프레임이 나왔는데요. 지형에 따른 차이를 고려하더라도 고해상도에서의 플레이는 크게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에이수스로그 제피러스 G14 402에는 Intelligent Cooling이 적용되어 신속한 열 발산을 위해 기존 히트 파이프 설계보다 메인보드를 50% 더 커버하는 증기 챔버가 덮여있으며 CPU에는 열전도율이 뛰어난 리퀴드 메탈을 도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84개 곡선형 블레이드가 적용된 팬이 양쪽에 위치하는데 먼지나 이물질의 내부로 빨려 들어가 쿨링 성능이 저하되는 것을 최소화하기 위해 EPM 모드 먼지 필터를 장착하여 공기만 개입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노트북을 펼칠 때 자연스럽게 하판이 들리는 구조도 열 관리에 용이하고요. 물론 고사양 게임을 장시간 하다보면 어느 정도 발열이 올라오긴 합니다. 저는 콘텐츠 제작을 위해 영상과 사진, 편집 프로그램을 사용하고 있는데 어도비 프리미어 프로로 작업할 때는 어떨지 궁금해서 테스트 해봤습니다. 제가 실제 결과물을 만들 때와 동일하게 4K 영상 소스로 이루어진 V로 그 영상을 FHD 해상도 출력해보니 AMD의 최신 CPU와 드로우 32기가 램 덕분에 수월하게 진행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타임라인에 4K 해상도의 영상 소스가 많이 있었음에도 편집 과정 중에 수시로 체크하는 실시간 프리뷰가 버벅이지 않아서 쾌적하게 작업이 되네요. 상대적으로 요구사항이 낮은 라이트룸은 역시나 전혀 문제될 부분 없이 원활하게 사진 편집이 가능했습니다. 게이밍 노트북임에도 휴대성이 뛰어난 편이라 외부에서 촬영한 사진들은 굳이 사무실에 들어오지 않고도 카페 같은 곳에서 바로바로 편집하기 좋더라고요. 보통 노트북 스피커는 출력이 낮거나 음질 퀄리티가 떨어져서 더 좋은 사운드를 감상하기 위해 별도의 음향 장비를 연결해야 하는 경우가 많지만 에이수스로그 제피러스 G14 402에는 스마트 앰프 기술과 돌비 애트모스를 지원하는 4개의 스피커가 탑재되어 고음질의 풍성한 사운드를 들려줍니다. 게임이나 미디어 감상 등 소리를 들어야 하는 모든 환경에서 몰입감 있고 좋은 출력은 사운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배터리는 76W 충전식 대용량을 갖고 있으며 게이밍 노트북임에도 100W 충전을 지원해서 외부로 나갈 때 무거운 전원 충전기를 휴대할 필요가 없습니다. 고속 충전 피리 기술로 30분 만에 0%에서 50%까지 빠르게 채워져서 어디서든 가볍게 휴대하며 작업이 가능합니다. 에이수스로그 제피러스 G14 402 모델을 사용해보니 14인치 게이밍 노트북으로 휴대성이 좋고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애니메 매트릭스 효과로 나만의 노트북을 꾸밀 수 있으며 고사양 게임과 영상 편집 프로그램을 원활하게 구동할 수 있어서 전반적으로 만족도가 높은 모델이었습니다. 휴대하기 좋은 게이밍 노트북을 찾는 분들께 좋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 노트북 관련 고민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 남겨주시면 본체가 열심히 댓글 달아드리고 있습니다. 핫 이슈 팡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